이 뿌리를 캐가지고 찝니다. 쪄서 물을 빼내고 그 전분가루 밑에 가라앉은 전분가루만 해가지고 말립니다. 칡뿌리하고 똑같죠. 칡뿌리도 전분가루 그렇게 만들잖아요. 칡 냉면 같은 거 만들 때도 그렇고요. 그 칡 전분으로 만듭니다. 그 전분처럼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칡 전분하고 한 2g에서 3g 정도 섞어 가지고 이렇게 차로도 마시면 좋기도 하고요. 또 술을 담아 가지고 많이들 드십니다. 옛날에 많이 드셨어요. 이 술을. 당뇨에도 좋다고 그러고요. 또 염증에도 좋다고 그러고요. 또 갈증 해소, 이제 열나고 그러면은 감기 걸리고 뭐 해서 열나고 그러면은 갈증이 있잖아요. 그런 거 해소도 시키고 그렇기 위해서 이거를 많이 먹었습니다.